인터넷 최저가.
안 돼.
인터넷 최저가.
아, 예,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한마리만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오늘 영상은 다들 기다리고 기다리신 생활낚시의 대표 워킹 쭈꾸미 낚시입니다. 봄 산란철이 끝나고 쭈꾸미 치어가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자 금어기가 있습니다. 이 금어기간이 9월 1일부로 풀리고 정식적 쭈꾸미 시즌이 시작입니다. 쭈꾸미를 해보고 싶은데 낚싯대와 릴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또 채비와 액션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챕터 1 로드와 릴. 로드와 릴은 어떤 걸로 할까? 로드는 보통 8피트, 로드 파워는 ML, medium light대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M대, medium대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에깅 전용 로드를 사야 하나요? 아니면 지금 가지고 있는 로드로는 못하나요? 본인이 처음 하시는데 쭈꾸미와 갑오징어만 하실 거다, 아니면 inshore 대가 있지만 에깅 로드로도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inshore 범용대가 있어서 잠깐 잠깐씩 생활낚시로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안 사시고 있는 걸로 하셔도 무관합니다. 이제 입문용 에깅대를 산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낚시 카페에서 검색을 하고 어떤 로드를 가장 많이 추천해 주는지부터 확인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구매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매장 가서 제품을 한번 확인하고 사는 편입니다. 한번 휘둘러도 보고 또 낚시방에서 어떤 로드를 추천하는지도 확인하고. 자, 낚시방에 왔습니다. 이벤트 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쭈갑대 어느 쪽에 있어요?
쭈갑대 저쪽에 있죠.
이쪽에 이 많은 낚시대 중에 어떤 걸 사야 되나. 이쪽에 있는 게 다 에깅대거든요. 와, 되게 종류가 많네요. 지금 제일 입문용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다크호스 에깅. 오늘 낚싯대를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일단 다크호스 한번 볼게요.
87 ML, 87 ML, 그리고 이건 83M대 두 개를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한번 흔들어도 보고. 블랙홀 다코스2 에깅 83M대 보면 여기 스펙이 적혀 있어요. 보시면 832, 8피트 3인치 2절대, 로드 파워는 미디움, 우리가 제일 보는 길이로는 2m 50. 에기는 3호에서 4호까지니까 4호면 한 26g, 4분의 3온스, 아니면 6호 봉돌까지 사용할 수 있고, 합사는 06에서 1.25까지 쓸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로드마다 스펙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방이랑 좀 친해지면 온라인 최저가 정도로 맞춰도 줘요. 친해지면, 단골되면. <laughs> 온라인으로 사는 건 사는데 본인 단골 낚시방 하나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까 M대에 비해서는 좀 더 낭창거리는 것 같고 2m 62니까 한 10cm 정도. 근데 M대하고 ML대하고 그렇게 크게 많은 차이가 없으니까 길이만 보고 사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건 여기까지. 이렇게 많은 로드들이 있으니까 본인한테 맞는 로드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본인이 이제 선호하는 브랜드, 그리고 본인이 선호하는 로드 파워, 길이 이렇게 선정을 하셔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 많은 릴 중에 어떤 거 사지? 어떤 거 사야 될까요? 릴은 2500번에서 3000번을 주로 사용합니다. 보유하신 릴들이 2500번이나 3000번이 있다면 굳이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2500번에서 3000번 릴까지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챕터 1 로드하고 릴을 확인했고요. 챕터 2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에기, 채비법, 운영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챕터 2에서 봬요. 빠염.